자, 반갑습니다. 저는 김대장 김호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액팅 코치 하동균 선생님입니다.
저희는 상담하고 자, 배우들을 위한 초보 배우들을 위한 여러 가지 저희들이 고민 노하우들에 대한 질문 및 답변을 해주는 시간인데, 여러 가지 메일 리스트들을 쫙 봤을 때 왜 연기를 좀 배운 사람들 아니면 전공자들에 대한 이런 고민들만 해결해 주시냐, 연기를 전공하지 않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오디션 한번 보고 싶은데 과연 오디션 때 뭘 준비해야 합니까?
대답하고! 음, 음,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디션을 잘 보는 노하우 꿀팁은 얘기해 줬는데 그 과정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질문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메일로.
음. 아, 과정.
예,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챕터의 주제를 오디션을 준비하는 과정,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그 과정들을 거쳐서 과연 오디션을 어떻게 임해야 되는지를 한번 그 과정들에 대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음. 왕초보를 위한.
그쵸? 왕초보를 위한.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오디션 과연 뭘 준비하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뭐 전공자들이나 아니면 연기 공부를 뭐 연기 학원이나 아니면 연기 뭐 개인 레슨이나 연기를 뭐 그룹 스터디 하신 분들은 뭐 짧게는 뭐 6개월, 길게는 뭐 몇 년 이렇게 하신 분들은 뭐 여러 가지 뭐 조언들도 많이 듣고 뭐 이렇게 하실 텐데, 연기의 연자도 모르는, 주변에 인맥도 없고 뭐 학연지연도 없고 주변에 뭐 친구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분들이 준비를 하고 싶은데, 준비보다는 과연 한번 시험 삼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디션 때 뭘 해야 하는지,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가 궁금하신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오디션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쵸.
네, 뭐 흔히들 말해서 뭐 요즘 뭐 OTR, 필름메이커스, 영화진흥위원회, 영진위 뭐 이런 곳에 보면 다양하게 오디션 란들이 막 떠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그거에 관련된 뭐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에 보면 영화 정보, 오디션 정보, 뭐 독립영화 정보, 뭐 다양한 이런 카테고리가 다 나와 있는 카페도 있고, 그런 오디션 양식에 떠오르 있는 그런 사이트도 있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일단 첫 번째로 하실 건 뭐냐면요, 오디션을 일단 찾아보셔야죠.
그렇죠.
과연 뭐가 있는지, 메이저 오디션이 있는지, 아니면 뭐 인디 영화, 독립 영화, 단편 영화 오디션이 있는지, 아니면 연극 오디션이 있는지, 영화 오디션이 있는지, 뭐 뮤지컬 오디션이 뭐 광고 오디션이 있는지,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 오디션 과연 어떤 걸 도전하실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음. 뮤지컬 오디션도 있고.
그리고 지금은 예를 든다면 저희가 영화나 드라마 오디션, 연기, 연극에 관련된 이런 오디션을 본다고 쳤을 때 비전공자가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제 생각은 독백 대사를 정해야겠다.
그쵸.
그쵸? 독백 대사가 뭡니까?
독백 대사는 바로 자유 연기를 말하는데요.
네. 네.
그 자유 연기라 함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본인이 잘하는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네. 그쵸. 근데 잘하고 못하고는 모를 거예요, 비전공자들이. 그래서 어떤 자유연기를 준비해야 되는지를 아마 모를 건데, 그냥 제일 첫 번째로 다가가기 쉬운 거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배우님의 좋아하시는 작품을, 그 작품 속에 좋아하는 대사를 일단은 외워보십시오. 그게 이제 첫 번째 본인만의 자유연기의 첫 번째 선택하는 과정이 될 수 있겠죠.
그쵸.
네.
그리고 좋아하는 작품 내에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색깔, 본인의 캐릭터를 확실히 할 수 있는 연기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자유 연기라 함은 혼자 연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같이 연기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독백 연기는 사실 오디션용 연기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이제 씬 연기라고 해서 둘이서 하는 연기가 있고 독백 연기는 혼자 하는 연기죠. 그래서 이게 달라요. 요거에 대한 부분도 이게
어느 정도 개념은 이해하고 가셔야겠죠. 그 오디션 장에서 민폐 아닌 민폐를 안 끼치려면 혼자 하는 자유연기도 있고 둘이서 같이 하는 2인극, 3인극 연기도 있으니까 2인극 하실게요 그랬는데 그게 뭐예요 하지 마시고 이런 개념 정도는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유연기를 일단 선택을 하고 연습을 하셨다면 그 연습을 하는 노하우 과정 중에서는 제 생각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이 연기하는 모습을 찍어 보십시오.
그쵸. 네.
찍어 보시면서 많이 모니터를 하십시오. 모니터를 하시면서 뭐가 이상하고 뭐가 어색한지 보면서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연습에 대한 노하우 과정들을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D-7일, 7일째 때 오디션이라 하면 매일매일 매일매일 영상들을 찍으면서 업로드하면서, 업로드가 아니라 연습을 하면서 그 변화되는 과정들을 한번 보시면서, 그리고 마지막 오디션 보는 디데이 때 최종적으로 마지막까지 연습했던 그 대사를 가지고 일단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부모님이나 아니면 형제, 친구들한테 자기 연기를 보여주세요.
맞아요. 네. 저도 그랬어요. 저도 맨날 저희 제일 먼저 저가 보여드렸던 연기는 그 연극의 우리음대라는 작품인데, 그 작품을 연습하면서 저희 어머니한테 맨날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는데 저희 어머니 약간 무뚝뚝하시거든요. 막 치아라, 막 속 시끄럽다, 막 이렇게 해서 막 무안을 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그 무안을 받더라도 꿋꿋하게 이겨내면서 저는 계속했습니다.
왜냐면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평가하는 게 굉장히 정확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솔직하게 일반인들의 관객의 요즘 시점, 시야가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져가지고 연기 잘하고 못하고 그 다음 왜 이상한지에 대해서 바로 필터 없이 바로 비수가 꽂히는 말들을 하기 때문에 더 냉정하게 봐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평가를 받아보고요. 만약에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뭐 연기 전공자라든지 연기 전문가들한테 평가를 받아보면 좋겠죠.
네. 근데 그런 과정은 좀 차후로 하시고요.
네, 그것도 뭐 그렇죠.
일단 독백대사 사이트를 보아서 오디션을 선택을 하고, 그다음에 독백 자유연기라는 선택을 해서 연습을 하시고, 그다음에 그걸 농익은 모습을 열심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예쁘게 입고, 비비크림, 남자는 비비크림 바르고 여자는 좀 진하게 말고 연하게 화장을 하셔서 좀 단정하게 입고, 좀 과한 옷차림 말고 단정하게 입고, 남자들은 깔끔하게 입고 오디션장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또 있고요. 또 하나는 자기가 나타내고자 하는 그 캐릭터를 살려서 옷을 준비해 가는 것도 좋아요.
네. 근데 그 준비하는 과정이 또 되게 재밌을 거예요.
그쵸?
네, 되게 재밌을 거니까 그거를 막 창피하지 마시고 그 과정을 좀 즐기면서 가시면 더
네. 아, 좋을 것 같죠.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오디션장에서 그럼 도대체 뭘 보느냐? 보통은 대본을 미리 나눠줍니다.
그쵸.
아까 말했던 2인극 대사 또는 독백 대사를 먼저 나눠줘요. 그걸 외워가셔야 돼요. 안 외우고 가면 큰일 납니다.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만약에 미리 대본을 보내주는 대본이 있다면 그 대본은 무조건 외워가시고요. 자유연기 준비 그 외에 보내주신 대본은 또 외워서 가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 또 현장에 갔는데 즉석에서 당일날 급작스럽게 대본을 주실 때도 있어요.
그쵸.
그 대본은 최대한 빨리 열심히 외우셔야겠죠.
네.
근데 외우는 게 자신이 없다? 그럼 보고 하셔도 돼요.
네, 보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처음인데 어때요?
그렇죠.
그러면서 좀 오디션의 무서움, 오디션의 이런 트라우마 이런 게 많이 안 새길 정도로 좀 즐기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통은 이렇게 두 가지를 보죠.
그렇죠. 그러면서 한번 오디션을 보고 난 다음에 아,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이런 길이구나라고 한번 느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어떻게 이제 배움을 하실지, 대학 영영학과를 새롭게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스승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스터디 모임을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디벨롭으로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자, 어떻게 생 초보자를 위한 짧게 굵게 오디션의 과정들을 한번 설명해 드려 봤는데요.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메일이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그래도 초보자를 위한 또 질문에 대한 Q&A를 한번 해드렸는데, 이번 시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마지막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거요?
오디션을.
아, 오디션은요? 네.
네. 그리고 너무 잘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잘하려고 하다가 망칠 수가 있습니다.
바바바바바바바 하고 이제 발음 꼬이죠.
네. 네.
그럼 난리 난다 얘들아. <laughs> 자, 여러분들이 위한 길라잡이가 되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저희한테 메일을 보내주십시오. 메일 주소는요.
댓글도 좋아요.
네, 댓글도 좋고요. 메일 주소는 여기 저희 이제 용의사가 여기 이제 더 거침없고 가자고에 대한 메일이 있으니까 여기 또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의 길라잡이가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상담하고 다음 챕터 때 만나요.
대답하고!
기가 팍팍 기가 산다. 기가 팍팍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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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기가 산다. 기가 팍팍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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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